안녕하세요. 김천 지금 산의 날씨가 현재 영하 육 점 일 도입니다. 이런 날 맨발 걷기 참 좋은 날씨죠. 뚜벅뚜벅 걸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다섯 시 조금 넘어서 눈길 맨발 걷기 약간 즐겼습니다. 즐겼다기보다는 극한의 고통을 이겨내는 걷기 훈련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한번 극한 추위에 발을 맡겨본 사람은 이제 일 분을 맡겼으면 일 분 일 초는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다가 일 분 삼십 초, 이 분, 이 분 일 초, 이 분 이 초, 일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리지 못하는 실력을 가졌는데 오 킬로미터를 달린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큰 부담으로 찾아오거든요. 그러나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완주해 본 사람은 일 킬로미터는 아예 뛴 것도 아닙니다. 십 킬로미터도 뛴 것도 아니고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완주를 여러 번 해본 사람은 오십 킬로미터도 뛸 수 있습니다. 야, 매서운 칼바람이라고 하네요. 체감 온도는 지금 영하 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발 한번 볼까요? 눈에 소복소복 쌓여 있습니다. 자, 맨발 걷기는 습관입니다. 제가 맨발 걷기를 시작한 것은 그 여름 정도 됐는데요. 여름인데도 땅은 시원했습니다. 아스팔트나 보도블록은 뜨거운데요. 여름철에 할 때는 아스팔트나 보도블록에는 반드시 신발을 신고 건너가셔야 됩니다. 후끈후끈합니다. 일 초도 맨살을 댈 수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름을 넘기고 가을을 지나서 겨울에 맨발 걷기를 했던 첫 해의 추억이 떠오르는데요. 그때는 겨울에 눈밭 위를 맨발로 걷는다, 이것은 상상도 꿈에서도 하지 않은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저도 어지간히 정신이 <laughs> 많이 특이해졌죠. 설인도 아니고. 그래서 옛날에는 맨발로 이렇게 헤매는 사람들을 보면, 야, 별개의 세상에 사는 사람이다, 특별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제가 어느덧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늘 이렇게 사는 건 아닙니다. 하루 중에 아주 일부의 시간만 이렇게 특별한 음식도 별식을 먹잖아요. 특식을 한 번씩 먹을 때가 있는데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특별하거나 이상하게 보지는 말고 마시고요. 세상에는 관념을 넘어서면 전혀 새로운 세계로 경험할 수 있는 길도 때로는 열리니까 포용력 넓은 마음으로 봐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 발자국을 보니까 다 신발 자국이지 맨발 자국은 한 사람도 없는 걸 보니까 이 겨울에 맨발로 산책하는 것들은 정말 특별히 단련이 된 이후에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한 그런 지 채 오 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일 차 이제 발이 시린 것이 옵니다. 오, 낭떠러지 제법 깊죠, 계곡이. 겨울에는 미끄러짐 방지 각별히 주의하셔야 되고요. 지팡이나 이렇게 어싱 스틱 이런 것도 들고 하시면 이 산길에는 특히 좋습니다. 이야, 눈이 너무 시원합니다. 그래서 저도 맨발 걷기를 하다가 몸이 조금 안 좋아지거나 몸살기가 있거나 잠을 적게 자서 빨리 빨리 자야 하거나 이럴 때는 늘 포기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은 하지 말고 내일부터 하자. 그러다 보니까 맨발 걷기가 습관이 되지 않더라고요. 제 유튜브가 습관티비지 않습니까? 좋은 습관을 기르려면 어느 정도의 반복된 훈련이 필요합니다. 반복하지 않으면 그것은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습니다. 기초가 없는 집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야, 이래서는 안 되겠다. 피곤하니까 맨발로 걷고 쉬자. 몸이 찌부둥하니까 맨발로 걷고 비타민 하나를 먹고 쉬어도 되지. 감기 기운이 있으니까 따뜻하게 입고 맨발로 걷고 약 먹고 쉴까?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면서 장거리 자동차로 왔다 갔다 했으니까 오늘은 맨발로 걷고 푹 자자. 그리고 뷔페, 경주에, 경주 사일에 뷔페 갔다 왔으니까 더부룩하니까 맨발로 걷고 쉬자. 한 사십 분 정도 맨발로 걷다 보면 속이 편안해져서 또 위에 부담이 확 줄어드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야, 저기에 신발을 신고 오시는 분이 계시네요. 거의 미끄러지듯 이렇게 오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 맨발로 걸으면 그렇게 빨리 달리지는 못합니다. 이야, 너무 시원합니다.
어디까지 갔다 왔어요? <laughs> 안 시원합니까?
아, 아, 농간이 전문님이시네요.
<laughs> 예. 아이고, 어싱 저는 걷기 훈련하고 있어요. <laughs> 예, 예, 들어가세요. 아유, 너무 시원합니다. 화창한 날씨. 어제는 굉장히 추웠는데 오늘은 햇살이 아주 좋습니다. 어제는 거의 왼종일 눈발이 휘날렸거든요. 근데 오늘은 햇살이 포근합니다. 맨발 걷기를 해보시면 햇살이 들 때와 구름이 꼈을 때가 확연히 다릅니다. 작은 햇살의 가치를, 햇살이 들잖아요. 마치 난로를 끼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낙엽이 수북이 쌓인 곳으로 올라가면 낙엽이 추울 때는 있잖아요. 맨 땅에 있는 것보다 낙엽 위에 올라가면 카펫 같습니다. 낙엽을 헤집고 발가락을 넣으면 아유, 왜 이리 따뜻하지, 이 느낌도 들고 하거든요. 제가 살짝 맛이 갔죠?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것이 특별한 사람이었는데 나중 되니까 아, 보편적으로 하는 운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의 뇌는 습관을 들이기 나름입니다. 이 몸은 살살 달래줘야 되는 것이 아니라 꺾어주고 다스려 줘야 합니다. 몸의 주인이 마음이거든요. 마음을 몸이 다스려 가기 시작하면 게으르고 나태하고 몸이 좋은 것을 먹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달고 또 달콤하고 또 이렇게 몸에 좋지 않는 것들을 몸은 자꾸 요구합니다. 어린아이들 가만히 놔두면 사탕하고 초콜릿만 먹지 않습니까? 몸에 좋지는 않거든요. 막 그래서 이 몸은 꺾어주고 요구를 다 들어주면 비만이 되거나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혈액이 좋지 않거나 반드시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이제 발을 한번 볼까요? 이제 좀 빨구리해졌죠? 요게 반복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한 십오 분 정도 됐을까요? 지금 별, 별로 추운 것을 못 느끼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근데 햇살이 없을 때, 오늘 새벽에 다섯 시 몇 분 했을 때는 굉장히 발이 차가웠습니다. 그만큼 그때는 영하 구 점 몇 도였고요. 기온상 한 영하 삼 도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도 그때는 굉장히 발이 차갑게 느껴졌고 아팠습니다.
근데 햇살이 나는 이런 눈밭 위는 어, 왜 이래 뜨뜻하지? 이 느낌도 듭니다. 지금 바람도 아주 세차게 불고요. 눈발이 이제 나무에 얹혀 있는 눈들이 세찬 바람에 흩날려서 마치 눈꽃처럼 흩날리고 있습니다. 자, 이 카메라를 든 손이 더 시렵네요. 발이 시려운 것보다. 자, 그러면 또 행사가 있어서 오늘 더 하고 싶지만 또 내려가서 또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맨발 걷기 처음 시작이 어렵습니다. 위험하다는 생각, 또 힘들다는 생각, 동상에 걸릴 것 같은 생각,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거든요. 그러나 해보면 그렇게 위험하지 않고 조심조심 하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물론 눈길은 각별히 조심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겠죠. 무슨 일이든지 마음을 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아이고 나는 겨울에는 맨발 못 걸어 이런 분들은 내가 발만 한번 대고 오늘은 마친다, 이 생각을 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발짝 두 발짝 떼고 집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것이 습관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아, 제가 습관과 뇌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리다가 멈췄죠. 그래서 이 뇌는 습관을 들이기 나름입니다. 똑같은 동작을 열 번, 스물 번, 서른 번 반복하면 이 뇌는, 야, 우리 주인이 계속해서 똑같은 시간에 이것을 반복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생명 유지에 중요한 동작이구나, 이렇게 해서 뇌가 서서히 마음을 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자연스럽게 습관으로 정착이 되는 거죠. 또 운전 중에 휴대폰을 하는 것도 처음에는 굉장히 두렵습니다. 사고 날 것 같고. 근데 그걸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 뇌가 그것을, 아, 이거 꼭 필요한 동작이구나 하면서 수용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도 나쁜 습관도 반복하게 되면 습관이 되어서 뇌는 정의가 무엇인지 불의가 무엇인지 구분을 못합니다. 그래서 습관이 들어진 대로 뇌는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것이 무섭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을 훈련하는 것, 그것은 결코 불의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안 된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꿋꿋이 버티고 있는 이 나무들처럼 이렇게 맨발로 눈 위에 서서 겨울의 참맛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재 영하 육 점 이 도입니다. 파이팅! 마무리는 항상 시원한 냉수로 하신다는 거 제가 늘 말씀드렸죠. 안 그러면 발이 얼어있기 때문에 감각에 무뎌서 온수로 하면 화상이 입습니다. 그리고 체온의 급격한 변화로 동상에 걸립니다. 그래서 얼어있는 발을, 수온은 아무리 차가워도 영상이거든요. 영상의 물로 충분히 체온을 올린 후에 그 이후에 미지근한 물로 소독하시면 굉장히 발이 건강합니다. 아까까지 발이 빨갰는데 지금 다시 거의 서서히 돌아오고 있죠. 이게 발이 얼었다가 또 녹았다가 반복하면서 몸에 굉장히 단련이 되고 장수 유전자의 스위치가 팡팡팡하고 켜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잠가주고요. 어, 시원하다. 이제 얼었던 발 거의 제 색깔이 서서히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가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무리하게 이렇게 따라하지 마시고 좋은 계절에 따뜻한 날 잠깐 잠깐씩 좋은 땅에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